아, 왜 이렇게 어수선이야?
너무 무섭게 하니까 그렇잖아.
막 무서워요.
무서워.
내 얘기하는 거야?
와.
그래요?
됐어.
자, 시끄러워서 그래, 시끄러워서. <laughs> 시끄러워서. 자, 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나는 뭐 김치 같은 거 가져가신 거 아니에요? 금세 잃어버리고.
약도 먹었는지 모르는데.
아니, 여기 멍들이 이걸로 맞았어.
아, 이따가 호해 드릴 수는 없어요. 예. 준비됐어요? 예. 하나, 둘, 셋, 넷.
잠깐만,
준비됐어요?
저기 봐봐. 저기 좀 뭐 하고 있잖아.
예. 됐나요? 준비됐나요? 예. 하나, 둘, 셋, 넷.
비 온다 주며 온다 노란 개나리 꽃으로 많은 절망 속에도 우리 스스로가 몸이 되었다. 춤을 춘다 신나게 춤춘다 사망이 두려워도 춤춘다. 많은 절망 속에도 우린 춤을 추며 함께 노래를 부른다. 여기에 있는 당신 봄봄봄 여기에 있는 우리가 햇살 푸른 온다 춤추며 온다. 이미 우리가 봄이다. 춤춘다, 신나게 춤춘다. 사람아니 두려워도 춤춘다. 많은 절망 속에도 우린 춤을 추며 함께 노래를 부른다. 여기에 있는 당신이 봄, 봄, 봄. 여기에 있는 우리가 햇살. 봄은 온다, 춤추며 온다. 이미 우리가 봄이다. 봄은 온다, 춤추며 온다. 이미 우리가 봄이다.
예.
우리
예, 끝에만. 김치 사느라고.
깜짝 깜짝 놀랐어.
예. 아니, 내가 김치 들어왔어.
선생님 한 번 더 친 거다 따라간다고.
예. 예. 아, 빠르게 하는 거 힘드네.
아니, 낮에도 하고 후원해 한다.
저기, 봄, 맨 끝에 봄은 온다.
이미 우리가
예, 예.
이거 있으면 좋겠네.
<laughs> 템버린.
탬버린? 탬버린?
예.
저기 파는 거 있더라고 내가
그래서 내일
예.
봤어.
아, 1월
같은 거? 응? 오케이, 오케이. Anyway.
예.
Thank you.
어디, 이미 우리가 봄이부터요? 예. 예. 하나, 둘, 셋, 넷.
이미 우리가 봄이다.
그러면 이미 우리가 봄이다 끝나고 한 바퀴 돌고 마지막에 피리 그때 두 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봄이다 하고 바로 한 박자씩 필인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가 봄이다 하고 한 바퀴 돌아가고 또 그때 마지막에 할 때 봐.
두 번 하는 거야?
두 번 하잖아요.
두 번 돌아가야죠.
맨 끝에인 줄 알았지 나. 예.
맨 끝에 이미 우리가 봄이다.
예. 할게요, 할게요.
이미 우리가 봄이다 하고 교장 선생님이 한 번 더 봄은 온다 그거 가사 하라는 거죠?
예, 예, 예.
아니요, 끝나고
아니,
우리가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요?
네.
두 바퀴 돌아야 되는 거니까.
아는데 아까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봄이다 하고 코드 한 바퀴 네 바 돌고 또 한 번 마지막 1인 들어가고 하는 거예요.
아, 네. 네, 다시 그러면.
아니요.
두 바퀴 도는 거니까.
두 바퀴
이게 두
나무
돌잖아요.
바퀴요.
선생님.
아니요, 얘기하셔. 서로 얘기하셔서 해결하셔.
예.
아니, 마지막 가르쳐 주세요, 여기.
아니, 알고 있어. 여기 지금 가영이랑 저기랑
두 바퀴 도는 건데 지금 그렇게 안 해서 지금 두 바퀴 도는 걸 지금 다시 하려고 하는
예.
네네.
거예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노래만 보컬만 안 틀리면 이거는 돼. 신경 써서 박자 하면 돼.
하나, 둘, 셋, 넷.
처음부터?
이미.
마지막.
내 탓이에요.
확인을 해.
예.
여기 함정이 학원 확인을 해야 해. 준비가 됐나?
예. 이래가지고.
아니, 보라고 준비가 됐나?
아, 예. 선생님, 되셨어요?
복부사 시작하라고. 예.
예. 예. 하나, 둘, 셋, 넷.
이미 우리가 봄이다.
잠깐만, 잠깐만. 지금 엔딩 한 거야 지금? 엔딩 한 거야?
예, 예.
그러면 얘가 저기 우리가 봄이다 둥둥둥둥 하면 바로 엔딩 들어가야지. 짱.
그렇죠.
그럼 바로 들어가야지.
그거요. 저기 나무도 그 얘기 해달라고 그런 거잖아.
그죠? 그렇게 알았는데, 이거, 예.
그렇지. 노래가 끝나면 바로 그 다음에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그냥 한 번만 한다는 거죠?
자, 예. 자,
한 번만 한대요.
예.
한 번만 한대요.
네.
예.
아니, 원래 한 번 하는겨. 다.
이상하게 나가.
오케이, here we go.
예.
네, 우리도 해, 이 노래.
예. 다시 이미부터 하겠습니다.
네.
예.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봄이다.
이 노래 우리보다 잘해.
가영아, 비웃었어? <laughs> 우리보다 잘한다니까?
휘파람
내일 들어봐야지.
어? 우리보다 훨 잘해.
휘파람 한번.
우리 가수보다 나아.
내일 또 와가지고는 야, 우리가 훨씬 더 잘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어?
나보다는 나가서.
아예 우리보다 잘해, 훨씬 나아. 아예.
저 가야 돼서.
예. 휘파람 한 번 더 하고.
깜짝 좋아요. 15분 남았어.
저기 4개 치기 힘들면 1, 2, 3, 4에서 1 하고 3만.
아, 네 번 칠래요. 네 번 칠래요.
소리가 안 들려서.
또 헷갈려. 아, 힘이 없어서.
그러니까 소리가 들려야지.
아, 예.
아니, 하여튼 어쨌든 4번 치셔 그럼. 자, 예.
네. 또 헷갈릴까봐. 헷갈려 죽겠네.
<laughs> 잘 찍어서 올릴 테니까 끝에만 보세요.
노래부터, 예, 노래부터만 하신다고 끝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끝에는 뭐 이건 내.